안녕하세요. jman입니다. 로또 구백구십구 회 제외 칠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십일, 이십사, 이십구, 삼십일, 삼십칠, 사십이입니다. 사십사 주 동안 계속 출연하는 번호입니다. 한번 결과 보겠습니다. 이십구 번, 이십일 번, 이십사 번, 이 번과 삼십칠 번, 이십사, 이십사 번, 이십구, 삼십, 사십, 삼십일, 사십, 이십일 번과 이십구 번, 이십일, 이십, 삼십칠, 삼십칠, 이 번, 이십사, 이십구, 이십일 번과 이십일, 삼십칠, 삼십일, 삼십칠, 사십, 이십사, 이 번, 이십사, 삼십칠, 이, 이 번, 사십이, 이십일, 이십사, 이십사, 삼십칠, 이십일, 삼십일, 칠, 이십일, 사십이, 이, 이십구, 이, 삼십일, 이십일, 이십이, 삼십칠, 삼십일, 이십사, 이십사, 사십이, 이십사, 이십구, 사, 이십사, 이십사, 사십이, 사십이입니다. 사십사 주 동안 계속 출연하는 수입니다. 이 번, 이십일 번, 이십사 번, 이십구 번, 삼십일 번, 삼십칠 번, 사십이 번은 제외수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